안녕하세요. 서울동산고등학교 음악영상콘텐츠과 진학설명회를 맡은 한현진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네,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 4단계 때문에 비대면으로 갑자기 전환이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으로 들어줘서 고맙고, 자, 나머지 설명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 우리 음악영상 콘텐츠과는요, 실용음악을 진학으로 하는데 목표에 있다는 점 유의하고 따라올게요. 자, 우리 학교에서는 전공이 총 5개가 있어요. 보컬, 건반, 드럼, 베이스, 기타 총 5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세부 전공으로 건반과 작곡이 함께 학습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타는 원래 일렉 기타와 베이스 기타가 나뉘어 있는데요. 베이스 기타를 하고 그리고 일렉 기타와 어쿠스틱 기타가 함께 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전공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보컬에 있어서 우리 학교는 여성 보컬과 남성 보컬 선생님들께서 각자 전공을 맡아서 지도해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으로 음악 공연에 없으면 안 되는 건반도 소개할게요. 건반과 작곡 학생들이 이론과 건반 활동을 함께하며 성장하고 있어요. 24개의 전자피아노가 있는 실습실에서 함께 배우고 있고요. 계이름을 배우는 것부터 코드 연주하는 것까지 함께 학습하고 있습니다. 자, 합주에서 기둥이 되어주는 드럼 전공을 소개할게요. 악기가 구성되어 있는 두 개의 합주실 모두 드럼이 있고요. 다양한 연주 레퍼토리를 학습할 수 있도록 지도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타와 베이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사진을 보면서 볼 때 이거는 기타는 두 가지가 있죠. 일렉 기타와 그리고 베이스 기타가 있는데요. 함께 두 악기를 전공하는 게 아니고요. 각자 전공에 맞게 개별 전공으로 나뉘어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입니다. 교육과정으로는 음악영상 콘텐츠학과 전공생들만 배우고 있는 NCS 실무 과목과 그리고 전공 기초 과목 두 가지가 있는데요. NCS란 직장에서 할당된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지식, 기술 및 태도에 대한 국가 표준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입니다. 음악 콘텐츠 제작과 방송 콘텐츠 제작 두 가지가 있고요. 전공 기초 과목은 다음 페이지 넘겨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악 전공 실기는요, 각자 자기 전공에 맞는 전공 실기 수업을 받는 게 음악 전공 실기 수업이고요. 합주는 악기와 보컬이 합하여서 연주하는 수업을 말합니다. 음악 이론은 음악 용어 및 음정, 화성에 대한 이론 수업을 배우는 거고요. 시창청음은 악보를 보고 노래 부르기, 음악을 듣고 받아 적어서 연주하기 등이 있습니다. 영상 제작 기초는요, 영상 촬영을 하고 편집하고 제작하는 그런 과정을 배우는 수업입니다. 자, 명사초청 특강이란 게 있습니다. 특강을 통해 학생 여러분들의 꿈과 전공 고취를 가능하도록 합니다. 공연 관람 및 체험 활동도 있는데요. 음악 전문인이 되도록 현장의 분위기랑 실제적 학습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자, 공연이 또 있어요. 저희는 공연이 정기 공연 및 졸업 공연이라고 써 있는데요. 오디션을 통해서 학생들이 연주합니다. 작년에 1기 학생들이 들어올 때 코로나 때문에 무산되었는데요. 올해 1기와 2기 학생들이 오디션을 통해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정기 공연이랑 졸업생 공연을 통해서 실제 무대의 경험을 오르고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개최할 예정입니다. 실습실 소개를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음악 콘텐츠 제작 실습실 1, 합주실이 있는데요. 합주실은 모두 합주 악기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합주 수업과 그리고 기악의 전공 수업을 하는 장소로 최적의 공연 컨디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음악 콘텐츠 제작 실습실 2도 있는데요. 합주실 1과 더불어서 합주를 할 수 있는 모든 악기가 구비되어 있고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스피커와 콘솔을 비롯한 모든 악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음악 영상 제작 실습실입니다. 자, 여기 컴퓨터가 굉장히 많죠. 이곳에서는 영상 콘텐츠 제작이랑 음악 이론 또는 건반 학생들의 이론을 배우는 장소로 큐베이스도 깔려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 음악 프로그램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는 실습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개인 연습실이 있는데요. 음악 콘텐츠 제작 2실과 함께 있으므로 수업 시간 또는 학생들한테 필요한 연습 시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시청각실은 다양한 활동에서 활용되고 있고요. 총 200석이고 중공연이 가능한 곳입니다. 다음으로 대공연장 1300석이 있는 곳인데요. 사진으로 보듯이 굉장히 크죠. 총 2층으로 되어 있고요. 화려하고 되게 멋있는 무대를 꾸릴 수 있는 곳입니다. 대형 스피커도 있고요. 화면을 통해 공연하고 있는 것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해서 여기서 연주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학교 생활 및 진로 지도가 있는데요. 실기 능력 향상, 그리고 출결 관리, 그리고 학교 생활 관리, 대외 활동 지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희 학교를 지원하기 전에 중3 2학기 동안 나머지 학교 생활도 잘 하고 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여기 하단에 쓰여있는 연락처로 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온라인 설명회에 참여한 학생들에 한해서 2학기에 열리는 2, 3, 4차 설명회에 또 참여하시는 분들은 학교에서 푸짐한 선물을 준다고 하니까요. 2학기에는 꼭 대면으로 와서 실습실도 구경하고 선생님들 그리고 학교 선배들도 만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음악 영상 콘텐츠과 진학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